어제 오늘 날씨가 많이 차가워졌습니다. 난실에도 또 보온을 해야 할 시기가 왔습니다. 난들도 너무 춥거나 너무 덥거나 하면 스트레스를 받고 또 하엽이 지면서 또 스스로가 많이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. 각 난실에 또 보온도 하시고 또 난들에게도 좀 좋은 환경들을 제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 10개의 난을 준비했는데요. 4개는 낱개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한꺼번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묶어서. 첫 번째 고궁입니다. 천엽이 서반 형태로 금모단 형태로 나오는 고궁인데요. 봄이 되면 뿌리가 루비근으로 예쁘게 나오는 그러한 품종입니다. 한 촉이고요. 가격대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은풍입니다. 은풍의 모습은 잎장이 이렇게 약간 노수엽의 형태로 띄고 있는 그런 은풍입니다. 지금 이 은풍은 분촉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. 자리를 잡으면 아주 멋진 은풍이 되겠습니다. 한 촉인데요. 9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유리입니다. 엄미간백이고 복륜을 자랑하는 유리입니다. 참 화려한 난이기도 합니다. 봄이 되면 더 예쁘게 자기의 색감을 자랑하는 유리입니다. 한 촉이고요. 가격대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지구보입니다. 색감이 아주 훌륭한 복륜 형태의 지구보입니다. 한 촉으로부터 시작해서 대주가 되면 이 지구보가 더 그 아름다움을 발휘할 수 있는 지구보입니다. 한 촉이고요. 가격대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간벽입니다. 윤기가 흐르는 모습을 자랑하고 있는 간벽, 모촉이 하나, 자촉이 하나, 둘, 총 세 촉인데요. 키우면 꽃도 예쁘게 잘 피면 나중에 무늬도 나올 수 있습니다. 이 간벽은 청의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가격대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명관계입니다. 자촉에 묵이 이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명관계의 본예는 묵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좋은 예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모촉 하나에 자촉 하나, 튼튼한 명관계입니다. 가격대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금은라사와 금은라사 두 촉입니다. 고전난으로서 키우면 아주 크지는 않지만 또 아름답게 소형종으로서 예쁘게 잘 큽니다. 비취입니다. 화물로서 봄에 꽃이 피면 이름처럼 아름답게 꽃이 예쁘게 피는 난입니다. 비취입니다.
옥금강입니다. 옥금강, 여러 옥금강에서 여러 변이종이 많이 나오면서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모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모촉 하나에 자촉 하나, 아주 튼튼한 옥금강입니다. 태극선의 청입니다. 시간이 지나 태극선의 본예를 기대하면서 키워볼 수 있는 태극선입니다. 금은 라사와 비취, 옥금강, 두초, 태극선청 이렇게 네 화분 합해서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 소개해 드리는 난들은 베란다나 각 가정에서 꽃을 보거나 나도 풍란을 키워봐야지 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아주 고전난들을 준비하였습니다. 관심이 있으시거나 또 물어볼 사항이 있으면 상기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응답해 드리겠습니다. 차가운 가을 날씨에 건강에 유의하십시오. 안녕히 계십시오.